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테크윙인데요. 자, 이 테크윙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오늘 오 점 칠구 퍼센트가량 상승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장 초반에 지금 장중에 약 구 점 삼일 퍼센트가량도 상승이 나왔었는데, 자, 일단은 이 테크윙 같은 경우 지금 수급적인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지금 굉장히 좀 유의미한 거래량들이 굉장히 많이 포착이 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차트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완만한 지금 상승세 제대로 올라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수급적인 부분 한번 보실 필요가 있겠는데, 지금 주포라고 불리는 기관들과 그리고 외인들의 순매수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는 부분, 그리고 이 기관 같은 경우는요 중간중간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와도요 좀 소, 소량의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온 반면에 지금 외인들 같은 경우는 좀 큼직큼직하게 차익 실현 매물들이 좀 많이 출회를 했다는 부분을 좀 잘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의 좀 강한 매도세로 인해서 윗꼬리가 살짝 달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저는 이 테크윙 같은 경우는요 더 이 상승 추세 거의 끝나지 않을, 어, 어지간해서는 끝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자, 왜 그러냐면요, 일단 테크윙 같은 경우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이 에이치비엠 검사 장비 관련된 종목이면서 반도체 장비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 근데 지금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순환매가 굉장히 좀 지속이 되고 있으면서 지금 전체적으로 좀 좋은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테크윙 같은 경우는 이 흐름에 이어서 또다시 이제 개별적인 호재들이 터져 나왔습니다. 자, 사실 이 테크윙 같은 경우는요, 삼성전자 맨 처음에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올 때가 뭐 때문이었냐? 자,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검사 장비 성능 평가를 통과를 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좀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왔는데, 자, 지금 오늘 오후에 이런 뉴스가 또 나왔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도 또 에이치비엠 검사 장비 성능 평가를 통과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굉장히 좀 강한 모습을 지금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이 종목 오십이 주 신고가가 얼마입니까? 지금 오만 삼천사백 원인데요. 자, 지금 이 종목 과거에 어디까지 갔었던 종목인지를 한번 잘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 상승세가 계속 이어질지 아니면은 꼬꾸라질지를 한번 보셔야 되는데, 자, 지금 이 종목 보시다시피 지금 이십사 년도 칠월 달에 한창 하-, 반도체 붐일 때 지금 칠만 팔백 원까지 터치를 했었습니다. 즉 한마디로 이 최소 못해도 이 칠만 원대까지는 육만 오천 원에서 지금 칠만 원대까지는 상승을 올릴 만한 그런 힘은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자, 근데 그 타이밍이 지금 온 것 같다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지금 워낙에 반도체 섹터로 인해 반도체 섹터에 외인들의 수급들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또 그리고 지금 글로벌 이제 반도체 시장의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다만 지금 변수는 무엇이냐, 이 트럼프 대통령이 팔월부터 해서 계속해서 언급이 나오고 있는 반도체 관세 관련된 내용들인데, 이 반도체 관세가 진짜로 만약 구월 달에 구월 말이든 지금이라도 지금 당장이라도 관세를 부여를 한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나오면은 주가가 크게 꼬꾸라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관세 관련된 내용들 좀 주목을 하시면서 투자하시면 굉장히 좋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테크윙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테크윙 관련돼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테크윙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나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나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좀 먼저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테크윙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테크윙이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테크윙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오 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오 년이 없네요. 자, 일단 삼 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삼십 대 후반이니까 이제 삼십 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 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공일공 하고 이칠오칠에 그리고 구일팔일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